안녕하세요. 제인댁 다육TUBE입니다. 이제부터 초보자를 위한 다육 gardening 컨텐츠 영상을 많이 제작할 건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페트병으로 잎꽂이를 물꽂이로 빠른 성장을 할 수 있는 방법과 뿌리만 나오는 경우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제인댁은 다육이를 잘못 건드리거나 분갈이할 때 떨어지는 잎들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알뜰살뜰 바구니에 모아놓습니다. 바구니를 일주일에 한 번씩 살짝 들여다보면서 잎에 있는 생장점에서 얼굴이나 뿌리가 나오면 흙에 바로 꼽아 놓는데요. 여기서 간혹가다 뿌리만 나오고 흙에 꽂고 기다리면 6개월 이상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생장이 더딘 잎꽂이를 물꽂이로 빨리 키우는 방법을 제인댁이 알려드릴게요. 아참! 그러면 물꽂이는 얼마 정도 걸리나요? 네, 뿌리만 나온 잎을 물꽂이를 한다면 1주에서 3주 이내에 이쁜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짜자잔! 제가 필요한 준비물을 들고 왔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페트병 2개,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아무 테이프, 그 다음은 가위, 그 다음은 칼, 그리고 제일 중요한 쇠젓가락. 이걸로 불에 달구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자, 이제 제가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되었고요. 요거는 다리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물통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 이렇게 흔들흔들 거려요. 그래서 안정시켜 줄 수 있는 다리를 만들어 줄 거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하나 잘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굳이 여기 페트병 위에 이렇게 안 얹히고 위에 뚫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굳이 로봇처럼 만들었지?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페트병이라 가정을 하고 바로 얹히지 않고 위에 구멍을 뚫은 상태에서 이렇게 놔두시면요, 이렇게 얼굴이 떠서 뿌리가 밑으로 들어가질 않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이렇게 곡선에 받쳐주고 이렇게 세워주시면요, 이렇게 무난하게 뿌리가 잘 들어갑니다. 짜자잔! 제가 물을 이렇게 채워왔는데요. 물은 이렇게 주기적으로 뿌리가 닿는 끝지점까지 물을 채워주셔야 되는데요. 이런 소스통은 다이소 가면 1,000원 정도 하죠. 이런 거 하나 사놓으시면 겨울에 다육이 물 주실 때, 그럴 때 세 바퀴씩 돌리기 편해요. 이런 거 하나 있으시면 이렇게 채워주셔도 되고요. 요게 없으시면 그냥 좀 불편하시더라도 물을 수돗물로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집안 실내에 놔두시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이 좀 사라지거든요. 이 물꽂이 하는 애들이 물을 생각보다 잘 먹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실내에서는, 그리고 외부에서는 통풍이 잘 돼서 물마름이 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3일에 한 번꼴로 물이 없을 거니까 이렇게 끝까지 항상 채워주시고요. 짜자잔! 제가 이렇게 물꽂이를 해 놓았고요. 여기 보이시는 거는 삽목을 하려고 했던 아이들인데요. 우선 뿌리 발근부터 시켜놓고 이제 흙에 꼽을 생각이라서 이렇게 지금 꼽아놨습니다. 제가 삽목하는 영상도 한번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엘렌, 이 아이가요, 아메치스랑 비슷하게 생긴 미인 종류의 아이입니다. 약간 뿌리가 먼저 발근이 되는 그런 성질이 있더라고요. 두 달을 기다려도 얼굴이 나오지 않길래 물에 꼽아서 이렇게 얼굴들을 다 만들어낸 다음 상토에 이렇게 꼽아 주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육이 전용 배양토에 꼽는 것보다 이렇게 상토에 해주셔야지 뿌리 발근도 잘 되고 얼굴 형성도 잘 됩니다. 어느 정도 형성이 됐다 싶으면 그때 저는 다육이 배양토에다가 옮겨 심고 있습니다.
잎인데요. 얘가 뿌리가 지금 안 나왔죠? 이런 아이들에게 물꽂이나 분무질을 해주시면 오히려 무름병이 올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그냥 이렇게 뿌리가 발근될 때까지는 물 주지 마시고 이렇게 흙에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너무 길 것 같은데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